시월 십육일 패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저도 좀 당황스러웠던 게 이 주 만에 패치거든요, 이게. <laughs> 추석 연휴 때 아예 패치가 없었어. 뭐 연휴라지만, 아, 추석 연휴라지만 뭐 아예 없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좀 당황스러웠어요. 어, 아무튼 이것저것 좀 새로운 이벤트도 있고 해서 좀 패치 리뷰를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 개발자 노트도 있어요. 그거 얘기도 좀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생산 스킬 즐겨찾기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생산 스킬 있잖아요. 말 그대로 생산 스킬에 뭐 handicraft, 뭐 blacksmith, 천원 만들기, 뭐 mech, 힐웬 등 그 되게 아이템 목록이 많잖아요. 진짜 막 스크롤 내리는 것만으로도 중지 손가락에 아주 그냥 힘이 빡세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즐겨찾기 해서 맨 위로 올리는 그런 기능입니다. 당장 여기 handicraft로 예를 들자면은 이런 식으로 좀 유아이도 약간 좀 바뀌었죠. 원래 이렇게 좀 붙어 있는데 조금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뭐 예를 들어 여기서 뭐 나무판, 나무판을 즐겨찾기를 우클릭을 하던가 아니면은 이걸 눌러가지고 즐겨찾기를 하면은 이렇게 맨 위로 올라옵니다. 취소 눌러서 다시 handicraft로 들어가면은 원래 이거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죠. 되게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엄청 유용하고 그런 기능은 아닌 것 같긴 한데 <laughs> 솔직히 말해서 뭐 나쁘진 않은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그리고 두 번째로 삼하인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삼하인 이벤트, 뭐 다른 말로는 뭐 할로윈 이벤트라고도 하죠. 신규 이벤트 스토리. 그러니까 작년 삼하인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까지의 삼하인 스토리를 이제 주차마다 하나씩 골라가지고 체험하는 그런 거였는데, 이번 삼하인 이벤트는 지난번에 삼하인 이벤트 스토리가 아니라 이제 신규, 아예 새로 만드는 그런 신규 이벤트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제가 플레이 해보진 않았는데 뭐 이제까지 나왔던 삼하인 이벤트에 나왔던 그 캐릭터들의 총집합? 약간 뭐 그런 느낌으로 진행된다고 해요. 얼핏 듣기로는. 어, 개인적으로는 더빙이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예, 좀. 그리고 이벤트 상점이라고, 이 골드 상점입니다. 이벤트 엔피씨한테서 골드 상점으로 이것저것 아이템들을 많이 살 수 있는데, 낙농 추가 오브젝트 뿐만 아니라 정말 오랜만에 던전 키 팔아요. 그 네아르랑 비쿠 같은 경우에는 칠칠칠칠 이벤트가 비쿠랑 네아르 주기도 하고, 뭐 지난번 그 동물변신 이벤트 때도 주긴 했는데, 크롬하고 글렌키를 팔거든요. 좀 잘 안 하는 거지만 뭐 심연, 뭐 아그멜, 목라비 이런 것들을 키를 이번에 팔아요. 정말 오랜만에 파는 겁니다. 근데 좀 이제 불만 사항이 있다면은, 예, 가격 따지자면 살만한 게 솔직히 글렌 키 말고는 없긴 함.
몽라비 같은 경우가 복원의 미약 원래 몽환의 라비 던전 제작할 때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그거 기준으로 가격이 측정된다. 얘네 가격 측정 제대로 생각 안 한 것 같은데? 몽라비 통행증이 지금 경매장 가격 이십만 원인데 여기 골드 상점에서 사면 사십오만 원이야. 이거 누가 사? <laughs> 그리고 크롬도 똑같아. 크롬도 좀 비싸거든요? 오십만 원인가 해요. 근데 그거 브리엘한테 사면은 처음에는 한 삼십에서 사십 정도에 살 수 있단 말이야. 이 살만한 게 글렌 말고는 딱히 없기는 합니다. 뭐 심연이랑 마그말 같은 경우는 애초에 많이 안 가는 던전이기도 하고, 뭐 글렌 같은 경우에는 백만 원 가격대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뭐 말고도 물공포, 마공포 합니다. 연댐포도 팔던가? 자, 그건 확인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 물공포, 마공포, 연댐포까지. 음악 부스트는 이게 다 이거 왜, 왜 안 파는 거야 이건 진짜. 그리고 뭐 기존 칠천칠백칠십칠 일 이벤트는 다음 주까지, 이건 끝난 게 아니에요. 다음 주까지 진행합니다. 그 버프, 푸시 마이너 버프 약간 그런 것도 여전히, 그리고 주말 학회 후원 보상 증가 다음 주까지. 그러니까 뭐 학회 후원 아직 스타더스트 잘 안 끝나신 분들, 아니면은 뭐 아르카나 leveling 같은 거 아직 안 끝나신 분들은 이번 주 안에는 해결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칠천칠백칠십칠 일 이벤트 그, 그 퀘스트 아직 안 깼거나. 그리고 이벤트가 진행되기 때문에 그 엔피씨한테 말 걸어가지고 네아르랑 비쿠 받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담으로 이거 불만사항 두 개만 더 꼽자면, 그래서 마비노기 라이브 서비스 시작한지 칠천칠백칠십칠 일이 언젠데, 이게 그래서 언젠데, 이거 왜 설명을 끝까지 안 해줘요? 이거 뭐 답이 없어. 뭐 언젠데. 그래서 이게 뭐 시월 십일이라고 구글링하면 나온다긴 하지만 이, 이 게임에서 왜 안 알려주는데. 그리고 하나 더, 왜 이거 이벤트 엔피씨한테 바로 갈 수 있는 quick view 기능 없는데? 이거 quick view 그러, 그래서 만든 거잖아. 왜 안 한 거지? 이런 것들 디테일 하나하나가 좀 많이 하자가 있어가지고 이 칠천칠백칠십칠 이벤트 자체는 그렇게까지 업체 측에서 신경을 써서 준비한 이벤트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정말 다행히도 예, 사마인 이벤트는 quick view랑 이런 것들 좀 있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게 칠천칠백칠십칠 이벤트가 한 주가 겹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뭐 사마인 이벤트 본격적인 시작은 다음 주부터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뭐 이런저런 이벤트 같은 거, 미니게임 같은 것들 전부 다 다음 주부터거든요. 첫 주는 그냥 일 회랑 첫 주차 스토리 정도가 끝이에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많이 볼륨이 크거나 그렇진 않거든요. 여담으로 뭐 일 회는 던전 한 판 돌기, 삼하인 이벤트 관련 엔피씨한테 말 걸기. 저 같은 경우는 이 엔피씨한테 말 걸기는 그 크롬바스 길라크한테 개인적인 대화 한번 하니까 해결이 되더라고요. 던전 한 판 도는 거는 뭐 그냥 비꼬 한 판 돌았고. 아무튼 그리고 다음 법 사마인 이벤트가 시작됨에 따라 네, amulet 토템 중 하나죠.
약간 책같이 생겼어요. 일단 먼저 amulet이라는 게 뭔지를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기존의 게임을 하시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신규 유저분들한테는 어색한 걸 수도 있으니까 여기 토템이라고 적은 것처럼 뭐 토템의 일종이고요. 하나만 적용 가능하고 할로윈, 사마인 때마다 얻을 수 있는 이벤트 토템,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강화 방법도 좀 복잡한 게 여기 보면은 약간 책같이 생긴 이 사마인의 기록이 담긴 amulet, 이게 이번 거거든요. 아마 온타임이라던가 일회 퀘스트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우클릭해서 강화하기를 누르면은 뭐 일반 옵션 강화 횟수, 추가 옵션 강화 횟수, 뭐 강화 재료, 강화 보조 재료 이것저것 좀 복잡하거든요. 뭐 강화 재료 같은 경우에는 오닉스 혹은 뭐 일반 보석 가루 혹은 고급 보석 가루 뭘 쓰든 상관없습니다. 뭐 이렇게 넣어가지고 뭐 강화 보조 재료 additional option stone도 뭐 그냥 넣으려면 넣고 말려면 말고 뭐 알아서 하세요. 이건 솔직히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십칠 번 일단 해요. 이게 중요해요. 강화 눌러. 뭐 이십칠 자동 강화 뭐 이거 있어. 뭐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중요한 건 고급 오닉스로 이 amulet에 추가 효과를 넣을 수 있는데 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데미지 올려주고 마법 공격력 올려주고 연금술 데미지 올려주고 그런 것, 이게 핵심입니다. 추가 옵션이. 추가 옵션은 고급 오닉스로 재료를 해가지고 강화 보조 재료는 이 additional option stone 이거 그래서 쓰는 게 웬만하면 좋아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옵션 최대 수치는 얼마인지 이런 거는 한번 따로 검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기 너무 많아가지고 강화해가지고 하면은 이제 나오죠. 수리검 최소 데미지. 이건 쓰레기죠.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 할 수 있고요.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좋은 거 뜨면은 네, 쓰거나 팔고, 이 추가 옵션 강화 횟수 다섯 번 할 때까지도 쓸만한 게 안 나왔으면 그냥 갈아버리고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amulet 같은 경우에는 신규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자세한 건 공지사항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은데 당장 기억나는 게 뭐 유효 사거리, 뭐 크리티컬 데미지, 보너스 데미지, 뭐 이동속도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좀 많아요. 좀 쓰잘데기 없는 것도 있는데 이것들은 되게 쓸만하거든요. 근데 이동속도가 행진곡에 묻히는지, 트댐, 뽀댐이 기존의 맥댐을 대체할 정도로 가치가 있는지 뭐 이런 연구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거 잘 하시는 분 계실 테니까 저는 이런 거 잘 못하거든요. 아무튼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이것도 새롭게 추가된 건데 handicraft로 additional option stone 이거 제작하는 이 레시피가 새로 나왔습니다. 뭐 오닉스 혹은 고급 오닉스, 거기에다가 순도 높은 강화제, 이거 뭐 알룬키 상하에서 나오는 이런저런 아이템 분해해서 나오는 아이템이거든요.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뭐 지난번 피버 시즌 유입이라던가 아니면은 기존 유저분들 중에서 토템을 아직 좀 이제 약간 어중간한 거 끼고 있거나 아니면 신규 옵션이 마음에 들어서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이벤트 기간 동안 게임을 성실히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amulet 얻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쓸모 있는 거 있으면 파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에밀리지 생각보다 저게 돈이 많이 돼가지고 일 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고요. 자, 이제 사 번 음, 신규 키트 몽환의 앨리스 박스가 나왔습니다. 뭐, 뭐 이름만 봐도 알겠죠? 앨리스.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컨셉의 의장 키트. 앨리스 하면 생각나는 그런 이미지 있잖아요. 약간 파란색, 아 파란색이라기보다 하늘색인가? 아무튼 그거랑 하얀색이랑 해가지고 프릴 좀 달려있고 나풀나풀한 그런 건데, 하나 더 추가적인 걸 하나 꼽자면은 토끼, 어, 모모가 포인트로 추가돼요. 근데 이런 의장템 얘기 나올 때마다 하는 말이지만 저는 의장 <laughs> 능력치가 아예 떨어지기 때문에 말을 아낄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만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여성용은 좀 비싸. 방금 봤을 때 일억 중후반 정도 가격대 스페셜 의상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제법 남자 거는 좀 처참한데 여성용은 좀 비싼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스태프랑 완드 또 뭐 새로 나왔던데 스태프랑 완드 엄청 많이 나온단 말이지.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개발자 노트가 새로 올라왔거든요. 뭐 자세한 거는 한번 직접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하나만 꼽자면은 브리레흐 믿음의 균열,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사관문이라고도 많이 말을 하는데 일정을 공개를 했어요. 십일월 육일에 테스트 서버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일월 육일에 테스트 서버에 올라온다면은 그럼 이 주 정도 테스트 서버를 굴려서 십일월 이십일에 본섭 적용되지 않을까. 이제까지 테스트 서버 올라오고 이 주 뒤에 본섭하고 약간 이게 국룰이거든요. 뭐 변수가 있을 수 있긴 합니다만 일단은 이제까지의 경험을 베이스로 말씀을 드리자면 브리레의 믿음의 균열은 십일월 이십일에 본섭 적용될 것 같습니다. 하나 좀 특별한 공지가 있긴 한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이야기하도록 하고, 마지막은 뭐 기타. 기타 좀 짜잘짜잘한 요소들 중에서 할 말이 몇 개 있는데, 일단은 캐릭터명 소유권이라는 게 이 지난번에 여름 피버 시즌 때 닉네임 경매장 했을 때 이 캐릭터명 소유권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십이월에 해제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슨 개념인지 솔직히 전 잘 모르겠거든요. 왜냐면 제가 닉네임 경매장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보고 나서 든 생각이 뭐냐면은 겨울에 캐릭터 닉네임 경매장 한 번 더 할 생각인가 싶더라고요. 전투 관련해서 추가가 된 게 뭐냐면은 공지사항에 있는 거 그대로 적을게요. 플레이어 캐릭터를 붙잡는 동작을 하는 일부 몬스터 스킬들의 사양이 변경됩니다 라고 하는데, 그 기르가쉬랑 허상의 발로르 그리고 문어의 크라켄 이 세 마리 보스에 해당이 돼요. 뭐 뭔 소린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뭐 애초에 기르가쉬, 아 바로르가 아니라 발로르 발로르, 크라켄 전부 다 약간 마이너한 던전이어가지고 테흐 같은 경우에는 허상이랑 문어 요즘 가기는 해요. 뭐 허상에서는 빨강불이 떨어지고 크라켄은 뭐 상지 토템, 이면 토템 만들러 간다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마이너한 느낌이 드는 데다가 기르가시 애초에 레이드는 약간 그들만의 리그기도 해가지고 아무튼 이게 뭐 나왔다고 해요. 음, 뭐 몇몇 스킬을 쓸 때 씹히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변경이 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으니 일단 넘어가고요. 그리고 이거 오늘 패치는 아니고 어젠가 그저께 올라온 건데 그 포토이즘 프레임이라는 게 나왔다고 하거든요. 포토이즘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 시골 사람인데다가 아싸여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무슨 뭐 인생 네컷 뭐 그런 건가? 거기에서 약간 프랜차이즈 사진관? 이라고 해야 돼? 그런 것 같은데 거기서 뭐 이제 마비노기 프레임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다 뭐 그런 것 같아요. 뭐 잘 모르는 거라 할 말이 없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 주 패치는 이 정도예요. 일단 뭐 정리를 하자면 일 번 생산 스킬 즐겨찾기 기능, 이 번 삼하인 이벤트 시작, 삼 번 신규 amulet 삼하인 이벤트에 맞춰서, 사 번 신규 키트 몽환의 앨리스 박스, 오 번 개발자 노트, 육 번 다 이런저런 추가사항. 이 주치 치고는 약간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본격적으로 다음 주부터 삼하인 이벤트가 시작되면은 뭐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새삼 생각하는 건데 그 좀 다른 얘기예요. 십일월 육일 비교적 늦거든요. 예, 좀 늦게 나오는 이유가 어, 서버 매칭 관련 시스템을 전에 미리 하려고 해서 세팅해가지고 늦게 나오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서버 매칭 시스템, 아 진짜 지난번에 구리랑 글램, 크롬, 아 모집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 시골 서브는 좀 빨리 전 서버 통합 매칭 나왔으면 좋겠고, 근데 지금 있는 거 베이스 그대로 나오면 안 되니까 음, 제발 잘 만져서 나오길 바랍니다. 이번 주 패치 내역은 여기까지. 끝은 아니고요. 패치 리뷰는 여기까지니까 여기서부터는 약간 민감한 감정적인 이야기, 관심 없으신 분들은 딱 여기까지. 이제부터 화를 좀 낼 겁니다. 네. 자, 이걸 어디서부터 짚어야 될까? <laughs> 개발자 노트 보면은 마지막에 이름이 뭐냐 그거 뭐라고 써있냐? 파티 탈퇴를 통한 보상 획득 횟수 제한 우회에 대하여라는 게 문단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일단 요약을 하자면 이제부터 탈주쩔 하지마, 또 하면 제재할 거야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충 이런 내용이에요. 마비노기 콘텐츠는 보상 획득 제한 여부에 따라 밀레시안 여러분께 선호하시는 보상 획득 가능성이 차이가 있다. 아울러 가건 시일 내에 관련 시스템을 보완하여 영향을 최소화하는 형태로 개선할 예정이다. 블라블라블라 이런 말을 했거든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네, 이겁니다. 이제부터 탈주쩔 하지마, 또 하면 제재한다.
일단은 먼저 탈주쩔이라는 게 뭔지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탈주쩔이란 버스인데, 이게 버스 중에서도 크롬바스랑 글렌 베르나는 마비노기의 다른 던전과는 다르게 입장할 때 통행증을 지불하는 게 아니라 클리어 시 보상 획득 횟수를 차감하는 형태입니다. 정확히는 네아르도 마찬가지긴 한데 애초에 뭐 네아르는 좀 의미가 없고, 뭐 애초에 반복적으로 돌 수 있는 던전인데 클리어 직전에 탈출을 하더라도 뭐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네아르 같은 경우는. 근데 크롬바스랑 글렌베르나에는 이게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클리어 직전에 탈주를 하고 나머지 인원이 클리어를 하면 탈주한 사람의 그 보상 횟수에는 영향이 없어요. 아무튼 시스템은 이렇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악용을 하면은 그 버스 뭐 쩔 거기서 이에서 삼 인 정도로 보통 돌려요, 글렌베르나를. 클리어 직전에 뭐 한 명 빼고 다 나가고 남은 인원만으로 클리어, 이걸 반복하는, 네. 이게 탈주쩔이에요. 뭐 정확한 용어는 뭐 사람마다 다르게 볼 수 있긴 한데 일단 탈주쩔이라고 이번에는 얘기를 할게요. 이걸 왜 하느냐? 간단합니다. 글렌키가 비싸니까. 글렌키가 버스를 돌리는 사람은 반복적으로 돌아야 하기 때문에 키 값도 제법 부담이 됩니다. 키를 골드로 무제한 구매는 가능은 한데 밀당 천만 원. 첫 번째는 백이십, 두 번째는 사백삼십이었나? 그리고 세 번째부터 백, 천, 그리고 네 번째 천, 다섯 번째 천, 이런 식으로 주마다 이렇게 살 수 있는 키가 있거든요. 이거가 부담돼가지고 탈주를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꼼수예요. 이게 근데 딱 봐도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건 기형적이잖아요. 탈주쩔과 그냥 일반적인 쩔, 버스를 했을 때 둘 사이의 수익 차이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그래가지고 근데 일단 막긴 했거든요. 막은 거예요. 막았는데 이거 관련해서 지금 유저들 진짜 많이 화났거든요. 그래서 왜 이게 화가 나냐면 일단 첫 번째로 제재가 없어요. 기존에 탈주쩔을 하던 사람에 대한 제재가 아예 없어요. 이거 abusing 아니야? 이거 왜 제재를 안 해? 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지금. 탈주쩔이 시스템적으로 어 이제 하지 말라고 명시된 그런 건 아니긴 해요. 약간 그 시스템의 결함을, 결함을 악용한 그런, 그런 방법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조가 너무나 기형적이잖아요. abusing을 구글링 해보면은 이런 뜻이에요. 시스템의 결함을 악용해가지고 부당한 이득을 취한다가 abusing이에요. 근데 거기에 대한 제재가 왜 없지? 왜? 왜냐고? 왜냐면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하지 말라고 명시된 그런 게 아니거든. 그래서 제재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열받는 게 있어. 뭐냐면은 이번 주 패치 변경점 중에서 소르카한테 조각으로 구매하는 인챈트 피씨방 엔피씨한테서 역첸이 가능해요. 이건 버그예요. 원래 소르카한테서 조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인챈트는 애초에 역첸이 아예 불가능한데 이거를 피씨방 엔피씨한테는 역첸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abusing이라고 운영진들이 판단을 하고 제재를 했음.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선 이런 거야. 아니 잠깐만, 탈주쩔? 누가 봐도 기형적이고 얼핏 보면 abusing이라고도 볼 수 있는 행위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시스템적으로 하지 말라고 명시된 행동 그런 게 아니라서 일단은 제재는 안 했어. 이제까지 했던 사람들. 근데 이거는 했어. 이성적으로는 그래. 그렇다 치자. 감정적으로 절대로 납득이 안 돼요. 이게 뭐야. 소르카가 하는 건 기껏해야 베테랑첸이고 애초에 솔직히 소르카 베테랑첸 역첸이 안 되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됨. 이거 이걸 왜 막아놨는지 솔직히 그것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 왜냐면은 역첸이 안 되니까 하옵 뜨면은 그냥 그냥 <laughs> 써야 하거나 인챈트 능력 상, 능력 상승의 스크롤을 써야 함. 그래서 되게 불편하고 사람들이 불만을 가졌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 하지 말라고 했거든. 근데 그래서 어? 잠깐만, 이거 피씨방 엔피씨한테 역첸을 가능하구나. 그럼 이걸로 조금 뭔가 내 베테랑 인챈트를 업그레이드 해보자. 근데 그거는 바로 제재를 때렸다고. 그건 abusing이라고 판단을 해서 애초에 베테랑첸은 그 가치가 높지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바로 <laughs> abusing이라고 판단하고 제재를 때렸어요. 근데 근데 왜 훨씬 더 높은 가치의 보상이 떨어지는 글메어 탈주쩔은 왜 냅두었냐고. 명시를 안 했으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이성적으로는 그래 그렇다 치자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감정적으로 도저히 이게 납득이 안 된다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 백 번 양보해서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너무 늦었어요. 탈주쩔은 최소 이 개월이에요. 이걸로 부당하게, 부당하게? 부당하게라고 하는 거 웃긴 한데 아무튼 부당하게 <laughs> 이득을 본 사람들 이미 본전 다 쳤다고. 근데 이제 와서? 이제 와서 한다고? 이게 그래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할, 그럴 거면은 초창부터 막든가. 이거를 왜 이제 와서 하냐고. 최소 이 개월 동안 이 탈주쩔로 이득을 본 사람이 많은데 왜 이제 와서 이걸 가냐고. 심지어 심지어 막은 것도 아니에요. 앞으로 하지 말라고 경고만 했어. 시스템적으로 막은 게 아니라고. 이것도 앞으로 너네 하지 말라고 경고만 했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무엇보다 글메어 탈주 관련해서는 초창기부터 말이 나오긴 했어요.
애초에 이 구조적 결함은 갑자기 생긴 것도 아니고 글메어가 출시되고 그 후로 계속 있던 결함이라고요. 아, 정확히는, 아, 맞아, 이걸 얘기 안 했구나. 크롬에도 이게 가능은 하거든요, 애초에. 근데 크롬은 이거를 안 합니다. 크롬은 애초에 보상이 그렇게 글메어에 비해서 매력적인 것도 아닐 뿐더러 뭐 굳이 크롬에서 그 짓거리까지는 하, 좀 애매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실제로 <laughs> 초창기에 탈주 좀 악용했던 사례가 있긴 했어요, 실제로. 근데 그 이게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 헤일로 분배 관련해서 사건이 하나 이, 있는 후로는 약간 잠잠해진 느낌이다가 이번 피버 시즌에 다시 활성화된. 하나 짚자면 헤일로 분배 관련해서 사건이 있었다는 건 뭐냐면은, 예를 들어 팔 인으로 글메어를 갔을 때 한 명이 키가 좀 애매해가지고 나중에 저 누구랑 같이 돌아야 돼요 하고 나갔어요. 근데 그 판에서 헤일로가 뜬 거야. 근데 보통 미해분을 하잖아요, 미니어처 헤일로 분배. 뭐 독식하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그 파티가 미해분 파티였단 말이야. 근데 그 헤일로가 나왔어. 근데 그러면 탈주한 사람 한 사람한테 분배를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관련해서 말이 좀 있었거든요. 막 갑론을박하고 서로 싸워가지고 이 탈주 관련해서는 약간 좀 묻혔어요. 사람들이 잘 안 했어. 자기들끼리 그냥 잠잠해졌어. 근데 그러다가 이번 피버 시즌에서 뉴비가 좀 많이 늘었고 두 개 정도 많이 생성할 수 있고, 그래서 글렌베르나 매우 어려움을 갈 사람이 많이 늘었네. 그러면 탈주를 해가지고 한번 키값을 아끼면서 버스를 돌려가지고 이득을 한번 봐볼까 해서 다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거는 초창기부터 있던 문제라고. 이거를 이거를 왜, 왜 이제 와서 고치냐고. 할 거면은 이 헤일로 관련해서 사건이 있을 때 고쳤던가, 아니면 하다못해 피버 시즌 업데이트 하면서 고쳤던가 그래야지. 피버 시즌 동안 탈주쩔로 최소 이 개월 동안 이득을 본 사람들이 이미 본전 다친 이 상황에서 근데 왜 이제 와서 했냐고. 심지어 막은 것도 아니고 앞으로 하지 말로 경고만 했는데 이거 왜 그랬냐고. 이거 왜 이렇게 처리를 하지? 이 문제가 분노를 일으키는 <laughs> 근본적인 이유는 정말 간단해. 정상적으로 이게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유저들, 선량한 유저들 그냥 바보 만들잖아. 이 공지를 한 것부터가 운영진들도 이게 잘못된 그릇된 방법이라는 걸 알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 이렇게 이득을 본 사람한테 제재 하나도 안 하고, 그것도 엄청 늦게 이 사람들 이득 볼 거 다 본 상황에서 앞으로 하지 마 하고 좋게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 이제까지 선량하게 정상적으로 게임을 했던 사람들은 뭐가 돼요? 바보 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화 안 내려고 했는데 화가 나네. 심지어 더 열받는 게 뭐냐면은, 이런 패치가 왜 맨날 늦어? 왜 맨날 정상적이고 선량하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패치를 왜 이렇게 자주 하냐고. 왜? 이십삼 년 북마정 그것도 되게 늦게 했잖아요. 그리고 뭐야, 광직, 비전용 광직도 패치 되게 늦게 했고, 블래스트랜서 밸런, 오버밸런스도 그렇고, 이딴 게 지금 몇 번째냐고.
왜 정상적이고 선량하게 게임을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피해를 봐야 되냐고. 왜? 이게 몇 번째냐고 대체. 아니 뭐, 뭐 실수야, 판단 미스야, 아니란 거야, 뭐야 대체. 조금만 신경 써도 할 수 있는 걸 왜 안 하냐고 상식적으로. 이거 원인 해결 정말 심플함. 그냥, 그냥 던전을 입장할 때 키를 소모하는 형식으로 하면 됨. 그냥 그러면 돼요. 근데 그걸 당장 못해서 경고성 공지만 때리고, 그것도 굉장히 엄청나게 늦게 때려놓고 부당하게 이득을 본 사람들은 아무런 제재가 없다고? 이런 식으로 이상한 패치를 이제까지 몇 번이나 해왔는데 밀레시아님을 자긍심을 느끼게 해주겠다고? 겠냐고요. <laughs> 겠냐고요. 하... 진짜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니 뭐 우리가 이상한 거 말이냐고. 일단은 뭐 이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하나만 더 얘기를 할게요. 사실 탈주쩔이 욕 먹는 건 하나 더 있는데 그 반납절이라고 있어요. <laughs> 말 그대로 나오는 아이템 반납하는, 이게 전형적으로 정보의 격차를 악용한 아주 질 나쁜 <laughs> 행위거든요. 버스 쩔을 받는 사람들은 보통 뉴비고, 뉴비는 이 던전에서 나오는 보상의 값어치, 내 키의 값어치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저런 걸 하는 거고, 그래서 좀 저거는 좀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뉴비분들은 적어도 이 반납절은 좀 안 갔으면 좋겠어요. 이거 좀 많이 너무 양아치지요 진짜 저거 솔직히 말해서. 보상의 값어치, 내 키의 값어치 이런 거를 잘 몰라가지고 정보의 격차를 악용한 좀 질 나쁜 행위예요 진짜. 좀 제 컨디션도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 두서없이 많이 막 좀 열받아가지고 떠들었는데 죄송하고요. 좀 아무리 언리얼 엔진 이터니티 프로젝트 그것 때문에 바쁘고 개발 인력 부족하고 그런 건 알겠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라이브 서비스도 충분한 퀄리티로 제공하겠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전혀 그러지 못하고 있음. 뭐 그렇지 않아도 최근에 피버 시즌 패치 관련해서 유저들의 불만이 많은 상황인데도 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유저들의 뒤통수를, 선량한 유저들의 뒤통수를 치는 패치는 이제까지 몇 번이나 했는데 앞으로라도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어디 인터뷰에서 라이브 하는 거 좀 꺼려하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최동민 디렉터님이 나와서 그냥 <laughs> 나와서 아무 말이나 좀 해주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일단은 여기까지.